이렇게 생강청을 만들면 차도 요리에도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요즘에 생강이 나오지 않을 철이잖아요. 그래서 햇생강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생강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때가 굉장히 껍질이 얇아서 껍질 벗기기도 좀 쉽거든요. 이런 생강을 한 육백 그램을 사시면 이제 껍질을 벗기면은 한 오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집에서 생강청 한 오백 그램만 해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생강이 들어가는 모든 음식에 쓰시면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이 생강을 일단 이제 껍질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 각진 부분들은 다 이렇게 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물에서 비벼서 이제 얇은 껍질은 벗겨지는 거는 벗기고 안 벗겨지는 건 이제 칼로 긁어서 이제 껍질을 벗기시면 되니까. 물론 이것도 지금 미리 씻어 놓은 겁니다. 요 씻어 놓은 거를 이렇게 네, 잘게 이렇게 따셔서 이제 이거를 이제 주물러서 이렇게 네, 씻으시면 돼요. 요 사이사이 깨끗하게 씻어야 되니까 이렇게 고리 있는 부분들은 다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셔서 네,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. 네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벽하게 안 벗겨지니까 이제 칼로 이제 긁으시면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연한 껍질이 제거될 수 있도록 비벼주세요. 이렇게 하시고요. 작은 칼로 보시면 이렇게 얇은 부분은 안 벗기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. 네. 네, 보랏빛깔 나는 이 부분들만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묵은 생강은 겉껍질을 이렇게 칼로 이렇게 해도 잘 안 되잖아요. 근데 일단은 햇거는 껍질이 굉장히 얇아서 일단 주물락주물락 이렇게 해서 하면 껍질이 좀 이렇게 많이 좀 벗겨지잖아요. 그래서 깨끗한 부분은 그냥 놔두시고 이렇게 이런 보랏빛 나는 이런 부분들 긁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. 이제 바로 씻은 거는 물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물기를 좀 제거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면보 같은 데다가 또는 키친타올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하셔서 네, 물기를 완전히 제거를 해주세요. 그러니까 집에서는 오백 그램 정도만 하시면 일 년 동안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. 김치 담을 때도 쓰시면 되고요. 생선 요리, 뭐 조림 이런 거 할 때도 생강 좀 들어가는데 생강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사기 어렵잖아요. 저는 작년에 일 킬로그램를 담았는데 색깔 보시겠어요? 지금 일 년 동안 쓰고 요만큼 지금 남았어요. 색깔도 하나도 안 변해요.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제 생강이 들어가는 모든 음식에 쓰시면 아주 좋게, 에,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일단은 이 생강을 네, 지금 커터기에다가 생강을 다질 거기 때문에 크니까 이렇게만 자르세요. 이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몸이 좀 냉한 사람들, 그리고 손발이 좀 찬 사람들한테 좋고요. 그래서 우리가 양념으로도 쓰지만 생강을 이제 차로도 많이 해서 드시고, 그러니까 이렇게 설탕에다 재워 놓으셨다가 차로다가 우려서 드셔도 되고요. 또 음식에 활용하셔도 좋고. 네, 생강 오백 그램을 이제 껍질 벗겨서 이렇게 잘게 썰어서 이제 갈겠습니다. 한번 가신 다음에 위에가 조금 굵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다시 한번 위에 거를 내려놓으시고 한 번만 더 가시면 됩니다. 이제 네, 생강이 오백 그램이면 설탕도 네, 오백 그램 들어갑니다. 그래서 미리 이렇게 잘 섞어 놓습니다. 생강량하고 설탕은 동량으로 잡으셔야 이제 오래 보존할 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양만큼만 이제 준비하셔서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요때 안 담그시면 햇생강 연한 거를 구입하시기 어려우니까 지금 바로 담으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으세요. 지금은 생강이 원래 색깔 이렇게 옅은 노란색인데요. 이제 일 년 지나면 이렇게 빛깔이 조금 진해지는데 하나도 변하지 않고요. 이게 이제 설탕이 좀 들어가서 생강향이 그냥 생강 다진 거보다 훨씬 순해요. 그래서 생강청 만들어 놓으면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. 살림하는데 또 음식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햇생강 사셔다가 생강청을 만들면 이제 차도 또 요리에도 두루두루 쓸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